대출 규제 효과 떨어졌나? 8월에 서울 주택매매 소비심리지수가 반등을 했다. 요거는 9월이 아니라 8월입니다. 소비심리지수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호가거든요. 매수세가 세냐 매도세가 세냐라고 하는데, 이 소비심리지수는요 95 미만이면은 매도세가 더 많이 붙는 거고요. 95에서 115면 서로 줄다리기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115 이상이면은 약간의 상승 국면으로 분류를 하면서 이제 호가들이 좀 올라가는 소비 심리가 있는 걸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108에서 113으로 반등을 했다고 합니다. 아까 115는 되지 않지만은 거의 이제 소비 심리가 상승 국면의 초입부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115가 조금 안 되지만은, 그래서 8월 달은 이런 시장이 조금 형성이 되어 있었고, 9월 달은 아마 나오면은 더 좋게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 매매 가격이라는 건요 0.2 정도가 넘어가면 많이 오른 겁니다. 근데 전국이 0.16 9월 둘째 주, 서울은 0.24, 조금 많이 올렸죠. 그리고 이번 주간에는 전국에서 제일 가격이나 심리가 많이 움직이고 가격적인 부분이나 거래에 뜨거웠던 데는 분당입니다. 전국의 전세값도 상승하는데 매매가 변동률도 지금 여기저기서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서울은 어디냐? 서울 같은 경우는 분당, 성동 아파트들이 조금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거래량도 좀 늘어나고 있고, 부동산도 좀 바쁘고, 광진구까지도 마포까지도 움직임들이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마포에서는 일주세 1억 8천은 상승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1억 8천 상승한 거는 크다면 크지만요, 단지가 크면은 1억 8천 전후는 뭐 아직 상승해서 이건 의미 있는 숫자라고 명확하게 얘기하는 게 어렵지만은, 분명한 거는 흐름과 기조 자체가 지금 다시 고개를 치켜들고 있는 상황들로 9월 달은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게 이제 이런 거죠. 지금 이게 서울이거든요. 9월 8일 기준이고 이제 내일하고 목요일 되면 다르게 나올 겁니다. 목요일 날 부동산원에서 나오니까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한강벨트들이 장난이 아니죠. 강남, 서초, 서초는 전세 물량 때문에 조금은 주춤하고, 강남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올라서 거래량들이 좀 많지는 않았는데 지금 주변으로 많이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들도 보면은 가격들에 대한 오름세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9월의 시장은 8월은 6.27 대책 이후부터 8월 초입까지는 거래는 작고 상급지에서만 작은 거래에서 신고가가 나왔다면은 지금 시장은 거래량도 늘고 있고 신고가도 늘고 있다. 특히 상급지 그리고 중하급지에 퍼지고 있다. 이제 9월 시장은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전망을 한다고 하면은 저는 뭐 여기 신문에 나온데 좀 동의가 되는 게 오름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급 대책이 연말 이후에 영향이 있다고 하는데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의견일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는 오름세가 있을 수 있고 97 공급 대책이 연말 이후에 영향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는 가격이 안정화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개인적으로 공급 대책은요, 단기적으로 영향을 받는 거와 중장기적으로 영향을 받는 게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영향을 받는 건요, 기존 거래가 잘 되면요, 그게 공급입니다. 근데 그거 안 되고 있죠. 중기적으로는 인허가 물량들이 과거에 많이 나왔어야 됩니다. 지금도 나와요. 그러면은 4, 5년 뒤에 우리가 공급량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공급 대책을 낸 건요, 5년, 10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넉넉 잡아서 이 공급 대책은요, 5년 이후, 10년 이후에 잡을 수 있는 물량이고, 그리고 공급이 필요한 곳은 서울인데 서울을 잡으려고 하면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그 정책이 없고 서울에 그럴싸한 정책들이 없었잖아요. 정책이 있어야 진짜 공급인데. 그래서 연말 이후의 영향이라고 하는데 공급 대책으로 연말 이후에 영향을 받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공급 대책이라는 거는 양을 많이 내는 거잖아요. 양은 10년 뒤에 어떤 방식으로 나오겠죠. 하지만 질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사실은 뭐 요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LH에서 공공주도를 하면서 공공이 시행을 하고 도급 형식으로 일군 브랜드에 있는 건설업체를 시공사로 선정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만들 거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과연 그렇게 될지. 사실은 그 브랜드를 가진 건설사들이 공공이 주도하는데 내가 주체가 되지 않고 시공으로 도급 형식으로만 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많이 참여할지도 의문이고, 그리고 이 참여를 한다고 해도 공공에서 이 공사비를 잘 지탱해 줄지도 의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공급책이 사실상 지금은 아무 효과가 없다. 우리가 그냥 택갈이 한 거 있잖아요. 착공 기준으로 했다. 어떤 거는 사전 청약을 했다. 뭐 이제 문재인 정부는 그랬죠. 했지만 결국은 공급이 나오려면 빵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10년, 5년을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말에 이후에 공급 때문에 영향이 있을 거는 거의 없다. 공급으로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걸 알잖아요. 제가 얘기하지 않아도. 그렇기 때문에 공급 대책이 안 먹혔죠. 이제 규제로 예고편을 줬기 때문에 그 예고편이 본편이 되기 전에 사람들이 매수세가 움직이고 있고, 사실상 외지인들도 부산, 대구 분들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 급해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수급 지수가 이제 7주 만에 100이 돌파했다라는 거는, 요 말은 뭐냐면은 집을 사려는 심리가 팔려는 심리보다 더 크다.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더 커졌다. 그리고 인기 지역은 여전히 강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사람들이 또 빨리 사야 되겠다라는 마음들이 또 생긴 것 같아요. 아, 이게 문재인 시즌 2구나, 노무현 시즌 3구나. 이제 그 생각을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노무현 1, 그다음 문재인 2, 이재명 3, 뭐 이런 식으로 이제는 사람들이 묵더라고요.
묶어가지고 아, 이제는 자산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급해진 사람들이 움직이는 수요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진화를 했잖아요. 예전보다 우리의 정보들이 더 많아지고 고도화가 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경험을 했잖아요. 여러 시장들을. 그러니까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지만은 분명한 거는 자산시장은 정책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정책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 하나는 진리입니다. 정책으로 멈추게 할 수는 있지만은 생명장치를 아예 그냥 정지시킬 수는 없어요. 그걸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급해진 거죠. 근데 저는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얼마 전에 이재명 정부에서 부동산 공급 정책 칭찬도 비난도 없어. 잘한 것 같다라고 얘기하길래 아, 나는 엄청 욕했는데 왜 내 얘기는 못 들었지? 내가 너무 작은 유튜버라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저는 비난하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 칭찬하는 사람은 거의 못 봤습니다. 근데 이제는 시장에서 반응을 극단적으로 하지 않으니까 아, 이게 뭐 잘한 것 같다라고 하는데 저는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요. 이재명 정부에서 100일 동안에 서울의 아파트 지수가 3.3% 올랐습니다. 월 평균 1.1% 오른 겁니다. 이 속도를 유지를 꾸준하게 한다면요, 이재명 정부 5년간의 집값은요, 2배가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잘했다고 하는데 6.27 대책 이후에 딱 한 달 반 동안 거래량은 둔화시켰지만은 가격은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상승폭이 둔화가 됐지만 상승하고 있었다고요. 주요 지역이 상승으로 인해서 양극화가 더 심화됐습니다. 97 대책 기대감 없는 공급책이 나왔잖아요. 9월에 거래 시장을 오히려 자극하는 촉매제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97 대책에서 규제를 냈잖아요. 근데 예고편을 냈죠. 그래서 규제 전에 빨리 집을 사려는 서두름을 자극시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을 에 대한 시선을 주식으로 옮겨가도록 했죠. 실제로 코스피 지수가 3400선을 뚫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업의 value를 높이는 대신에 테마주처럼 우리나라의 주식들을 키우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노란봉투법, 중대재해법, 관세협상의 실패, 이런 모든 것들이 반기업적인 정책과 기업 친화적인 무역협상에 실패를 했잖아요. 과연 이렇게 된 상황에서 기업의 value가 올라가지 않는데 코스피 지수가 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개별주로 나중에 본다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반기업적 정책들이 굉장히 많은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나중에 이번 정부의 부메랑으로 주식시장 때문에 힘들어진 시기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정부가요. 그리고 제2의 IMF가 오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지금처럼 돈을 풀고 돈을 버는 건 없이 돈을 지출하는 건 많이 하면요. 내수도 살려야 되지만은 국제적인 부분들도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국제 수지 적자도 분명히 생길 거고 커질 거고 개인적으로는 환율 폭풍이 조금 우려가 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100일을 자평을 했습니다. 그래도 뭐 잘한 것 같다라는 형식으로 평을 했는데 부동산과 자산과 여러 경제적인 상황을 볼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과연 잘한 것일까? 잘했다고 자평할 수 있는 것일까? 부동산 정책의 문제가 심각하고 국민들은 이 정책에 대해서 무관심한데 잘했다고 하고, 부동산의 국토부 장관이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는 분들이 와가지고 쓸데없이 얘기를 많이 하고, 국가 채무 증가하고 노란봉투법으로 국내 산업 침체하고 외교 실패하고 무역정책 경제 어려워지고 에너지 정책 허물어버리고 있죠. 원전 없어지면 안 되는데 지금은 태양광하고 풍력 선호를 하고 있고, 이걸 또 AI로 친환경 에너지로 만들겠다고 하고, 말도 안 되죠. 나중에 보십시오. 이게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제가 예전에 도시계획위원회에 위원을 했었거든요. 도시계획 심사를 받습니다. 근데 제가 도농복합도시에서 6년 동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도 이제 문재인 정부 때 태양광 지원을 해가지고 그 태양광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가 많아서 그것도 사기도 많이 일어나고 했었죠. 근데 그때 전문가들이랑 얘기를 한 게 뭐였냐면요. 이 태양광이 환경오염이 굉장히 심합니다. 아니 이게 태양을 에너지로 만들어서 전기로 주는데 뭐가 심하냐. 이게 나중에 수명이 다다르면 폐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 폐기가 되게 어렵답니다. 이 폐기 자체가 환경오염에 엄청나게 큰 문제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태양광 풍력이 원자력 대비해가지고 가동성이라든지 효율성이 2배나 떨어집니다. 훨씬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친환경이라는 명분 하에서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은 이것도 이제 심각하고, 그리고 또 원전이 우리나라가 기술이 우수하잖아요. 이거 팔아야 되고 이것도 세계로 펼쳐야 되는데 제대로 외교를 못하면요, 우리가 세계 수준들을 잘 유지하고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효율적인 정책 운영보다 낭비와 포퓰리즘 정책, 미래의 성장 동력을 다 까먹는데, 아무튼 지금 이런 100일의 자평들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비난도 없고 칭찬도 없고 잘한 것 같다고 했지만 잘 못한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잘 못한 거고 평가할 위치는 아니지만은 97 대책 규제 예고편으로 집을 빨리 살려는 서두름에 어떤 자극을 시켰고, 공급 대책도 기대감 없는데 9월이 기대감이 오히려 없으니까는 아, 집값 오르겠다, 시장도 자극시켰죠. 6.27 대책도 거래는 둔화시켰지만은 주요 지역을 상승시키고 거래량이 작은데 상승되는 되고 양극화가 더 심화가 되었 그런 상황이죠. 100일의 자평들을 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그런데 이재명 정부의 의지도 명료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의 방향성도 명료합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과거를 진단해서 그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바라볼 수 있잖아요. 그 미래가 지금 현재일 수 있죠. 노무현 정부나 문재인 정부에서 봤을 땐 지금이 미래니까는 현재로 온 이 미래에서도 과연 그 과거와 비슷하게 갈까 아니면은 다르게 갈까를 좀 가늠을 해봐야 돼요. 자, 한번 보시면은 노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이 아니라 이거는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2005년도니까 부동산 투기 절대 용납이 안 돼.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뭘 썼죠? 가격 안정을 위해서 규제와 공급 정책을 병행을 해야. 그래서 지금 부동산 투기는 필요악으로 용납이 안 된다. 그러니까는 강 장관, 이때 국토부 장관인 것 같아요. 그때 건설교통부. 부동산 가격 안정을 위해서는 규제 정책과 공급 정책을 병행해야 한다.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이때 했습니다. 모든 규제의 시작점들은 노무현 정부 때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이때도 공급책과 규제를 같이 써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공급책을 뭐 썼죠? 이기 신도시 썼습니다. 그러면 이기 신도시가 지금 완성이 된 데를 보면요. 동탄이라든지 이런 데 가격 잡았습니까? 공급을 내서. 인플레이션이 통화량에 반응한 거지 공급량은 그 시기에 공급을 내서 가격을 유지를 시킬 수 있는 거지 절대적인 검이 아니에요. 노무현 때도 똑같이 공급 정책과 규제책을 병행해야 된다 해서 이기 신도시 2003년도에 발표를 해서 2008년도부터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데 공급이 나오는 시기에는 가격들이 줄어들었죠. 동탄 같은 경우도 10만 호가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가격이 둔화되었지만은 지금 동탄 이신도시에 있는 우포한이라든지 롯데캐슬을 보십시오. 가격들이 낮습니까? 높거든요. 못 잡았거든요. 공급책으로. 규제정책 이때 종부세 만들고 LTV라든지 양도세 같은 경우도 단일세율로 60%를 해버리고 3주택부터는 그렇게 했습니다. 막았습니까? 못 막았거든요. 우리가 상수를 잘못 알고 있어요. 정책으로 알고 있어요. 정책이 아니거든요. 문 대통령 부동산 투기로 돈 벌 수 없다. 분명히 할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민생 최대의 입법 과제는 부동산 대책이라고 했지만은 못 잡았습니다. 이때도 공급책을 열심히 냈고 지금처럼 사전청약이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본청약 전까지 집 사지 말고 기다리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결국은 실패했죠. 2024년 5년 6년도까지 첫 입주를 만들겠다 했는데 이미 결과가 나왔습니다. 못 냈죠. 똑같습니다. 이때는 사전 청약이라는 걸로 우리가 내겠다라고 착시적 공급을 낸 거고 지금은 뭡니까? 착공 중심으로. 근데 착공 이후에 5년이 더 걸립니다. 4년에서 5년이 더 걸려요. 예전에 문재인 정부에서 최저임금도 올리긴 했지만은 근로시간들을 단축시켰잖아요. 50시간으로. 그 단축시키면서 사실은 건설업에서 피해를 본 게 뭐냐면 공기가 늘어났어요. 공사비가 또 올라간 거죠. 그러면은 인건비도 올라갔는데. 그래서 공기가 원래는 36개월에 완성이 되는데 지금은 4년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착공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착공을 2030년까지 많이 내겠다고 했는데 2030년부터 4년이면은 2035년 전후로 이제 물량이 나오겠죠. 지금 정부에서는. 이때도 그렇게 공급을 냈고 규제를 했지만 못 잡았습니다. 지금도 공급과 기준을 달리해서 규제 정책들을 냈지만은 못 잡을 걸로 저는 예상이 듭니다. 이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대책 반복적으로 투기 수요를 통제할 거다라고 얘기하고 공급책과 규제책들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정책들로 꾸준하게 이제 액션을 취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집값 폭락도 폭등도 안 돼. 안정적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는데 안정적 관리가 되기 위해서는요, 적체 수요들이 생기는 거래가 되면은 안 됩니다. 적체 수요라 함은 대출로 수요의 유동성을 막는 거, 그리고 세금으로 그 수요들을 억제하는 거, 양도세로 못 나가게 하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안 하면요, 안정적 관리가 됩니다. 아니, 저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풀었는데 푸니까는 엄청나게 오르지 않았느냐, 규제 지역을 풀면 엄청나게 오르지 않은 사례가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했지만요, 적체를 시켰으니까는 부작용과 작용과 반작용이 나온 거예요. 이거를 규제를 조금 루즈하게 하고 시장에 맡기면요, 일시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지만요, 시장의 자정작용으로 안정화가 됩니다. 근데 정부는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적체 수요가 갑자기 나와서 올라가는 것들을 못 견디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 집값 폭락 폭등도 안 돼. 맞습니다. 이거는 안정적 관리가 필요한다. 공급 많이 내고 거래 자율하게 하면 됩니다. 규제가 아니라 자율적인 기존 거래들을 활성화시키고 사업성 좋아지게 재건축 재개발 잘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괜찮죠. 자, 그리고 투자 이꼴 부동산 인식 막바지다. 연착륙 시켜야. 이거 믿을 사람 있습니까? 막바지라고요? 예전에 그 장관 후보자들 재산 신고한 거 봤습니까? 이름은 말하지 않겠지만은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제가 읊어드릴게요. 개포, 디퍼아, DH 퍼스티어 아이파크, 그다음에 반포의 아파트, 용산 이촌의 아파트, 도곡 한신 아파트, 헬리오시티, 은마 아파트, 잠실의 아파트, 장관 후보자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신고 목록이었습니다. 제가 이름은 말하진 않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투자, 부동산, 인식, 막바지, 연착륙 시켜야. 부동산이 막바지라고요? 그럼 사람들이 이 필수재를 버릴까요? 수요가 높은 데를 버릴까요? 안 버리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런 거죠. 지금 정부에서는 조금 가격이 싸고 좀 저렴한 데 살아. 근데 나는 거기 못 살아. 이제 이 정책이 언행일치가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요, 정부에 있는 사람들이 임대주택에 살고 자기들이 거기에 먼저 살고 자기 자산들 다 팔아가지고 거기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사람들 믿을 겁니다. 그러면은 언행일치입니다. 언행일치. 근데 예전에 우리가 라디오에서 진성준 의원이 라디오가 끝났는데 끝난 줄 모르고 야, 이 서울 집값 못 잡아? 라고 진짜 자기 속 얘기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게 논란이 한번 된 적도 있었죠. 이거를 집값을 떨어뜨릴 의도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못 떨어뜨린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다만 정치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 가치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책들을 정치적 표심들이 잘 갈 수 있는 대로 이어가기 위한 수단들이 저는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연착륙 시키고 뭐 투자와 부동산의 인식이 막바지란데, 막바지면은 이 장관 예전 후보자들, 장관들이 집들이 다 용산 강남권에 몰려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전세 끼고 집사니 수요 관리 잘 해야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진짜 할 말이 많습니다. 대출 전세 끼고 집 사서 집값이 올랐다는 거잖아요. 수요 관리 잘 해야라고 했는데 이게요, 법원은 등기 정보 광장에 보면요, 집단 건물 다소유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걸 보면요, 다주택자가 얼마나 줄어든지가 보이거든요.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2025년도 초에 가격들이 좀 올랐죠. 6월 달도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작년에도 가격들이 초부터 8월까지 좀 올랐죠. 2023년도도 초부터 중순까지 좀 올랐죠. 근데 그때랑 다주택자 비교해보면요, 다주택자 지수가, 그러니까 지수 정확한 이름은 집단 건물 다소유 지수입니다. 다주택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집값은 올랐습니다. 아니, 대출 끼고 집을 사니까 오른다는데 이게 사실은 맞을까요? 지금 집값을 올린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실소유자. 지금 다주택자를 집 못 삽니다. 저 지금 집 안 사거든요. 집 한 개 팔아서 세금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그 고민하고 있어요. 못난이 한 개 팔아가지고. 그런데 여기서는 진단이 잘못됐습니다. 대출 전세 끼고 집 사니 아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요, 올해 거래된 아파트의 43.2%가 생애 첫 집입니다. 이 사람들은 생애 첫 집이고 거래된 아파트가 40% 이상이 다주택자가 올렸나요? 생애 첫 집 플러스 갈아타기도 있겠죠. 다주택자들 지금 집 안 삽니다. 못 삽니다. 못 사. 어떻게 삽니까? 2주택이면은 이게 이런 거예요. 되게 재밌는 거예요. 왜 못 사냐면요, 세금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1주택자는 세금이 일반 세율이에요. 1.1%에서 3.3%. 근데 만약에 내가 비규제 지역에 집이 있고 조정 대상 지역에 집을 산다고 하면요, 세금이 2주택의 취득세가 8.4%입니다. 그리고 내가 집이 비규제 지역에 두 채가 있고 집을 한 채를 조정 대상 지역에 한 개를 더 사면 12.4%입니다. 어떻게 삽니까? 집 못 삽니다. 다주택자들. 팔기도 어렵습니다. 물론 지금 양도세 유예가 있지만은 이 양도세 유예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나중에 어떻게 이걸 이제 정치적으로 써먹을 겁니다. 분명히 이번 정부에서는. 근데 일단은 다시 돌아와서 올해 첫 집, 그다음 갈아타기 수요, 엄밀히 말하면 실수요자들이 전부 가격들을 올린 겁니다.